이거사.
안녕하세요. 이거사입니다. 오늘은 토스터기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. 토스터기는 일반형과 오븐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식빵을 사용한 간단한 토스트 기능만 필요하시다면 일반형으로 충분하고, 오븐이나 그릴 등 다양한 베이킹을 원하신다면 오븐형 제품이 좋습니다. 특히 스팀 기능은 겉바속촉하게 조리할 수 있는 기능으로 인기가 많은데요. 토스트에 진심이라면 이 기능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토스터기의 필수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냉동 보관된 빵을 해동과 동시에 구워주는 해동 기능은 활용성이 높아 꼭 필요한 기능이고, 한번 토스터기에 돌렸던 빵을 타지 않고 따뜻함과 바삭함만 되살려주는 재가열 기능도 매우 편리합니다. 정지 기능은 가열 중간에 취소하는 기능으로 빵을 태우지 않고 가열할 수 있으며, 분리형 받침대는 간편한 청소가 가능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위에 네 가지 기능을 구매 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필수는 아니지만 상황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편의 기능들입니다. 데우기 받침대가 있다면 크로와상 등 다양한 빵을 조리할 수 있고, 쿨 월 기능이 있다면 본체의 열을 차단하여 화상의 위험이 없습니다. 먼지 덮개는 보관 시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, 조리 완료 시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 전원 차단 기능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구매 가이드를 알아봤는데요. 제품마다 성능 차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 가격과 디자인을 중점으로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이제 토스터기 탑 파이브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테팔 솔레이 스타일리시 토스터기입니다. 네 가지 필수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는 일반형 토스터기입니다. 컬러는 크림톤으로 되어 있어 빈티지한 느낌을 주며 디자인이 훌륭합니다. 귀여운 스타일의 토스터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사 위는 테팔 메탈릭 프리미엄 토스터입니다. 네 가지 필수 기능이 탑재된 일반형 토스터기입니다. 전체적으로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메탈릭 제품이어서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습니다. 어떠한 인테리어에나 잘 어울리는 메탈릭 토스터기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삼 위는 필립스 데일리 콜렉션 토스트기입니다. 네 가지 필수 기능과 네 가지 편의 기능을 모두 갖춘 일반형 토스터기입니다. 가격 또한 매우 저렴한 편이어서 최강의 가성비를 보여줍니다. 디자인은 평범하지만 엄청난 판매량과 좋은 후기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 훌륭한 성능과 가격의 가성비 토스터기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
이 위는 쿠쿠전자 오븐형 토스터기입니다. 스팀 기능을 갖춘 오븐형 토스터 제품입니다. 그릴이 있어 다양한 조리가 가능하고 상하 가열 기능을 통해 전체를 고르게 익혀줍니다. 네 가지 bake 모드와 최대 이백삼십 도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취향에 맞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저렴한 가격을 보여주는 가성비 오븐형 토스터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일 위는 발뮤다 더 토스터입니다. 발뮤다는 토스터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높은 인지도와 많은 사랑을 받아온 브랜드입니다. 스팀 기능과 정지 기능이 있어 사용성이 좋고 온도 제어 시스템을 통해 균일한 베이킹이 가능합니다. 디자인과 성능, 후기까지 완벽한 끝판왕 오븐형 토스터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이상으로 토스터기 추천 순위였습니다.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